사람들이 북적이는 공항, 인적이 드문 공항 한켠에서 일본인 승무원들 사이에 유독 키가 크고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그녀는 그런 일본인 승무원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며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요. 그때 한국인들로 보이는 승무원들이 다가와 그런 일본인 승무원에게 다가가 머리를 확 잡아채고는 뭐라고 한마디 하게 되는데요. 대체 그녀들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아키야마 유미입니다. 저는 오사카에서 나고 자랐어요. 하지만 사실 저는 완벽한 일본인은 아니랍니다. 제 아버지는 일본인이지만 어머니는 한국인이었거든요. 한국의 피를 가지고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제 인생은 굉장히 드라마틱한 삶을 마주하게 되죠. 한국의 피를 가진 것이 원망스럽냐고요? 아니요. 전혀 그 반대입니다. 한국이라는 피를 가지고 있음을 감사했죠. 사실 지난 역사에 대한 과거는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이따금씩 지난 한국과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저에게 종종 말씀해 주시곤 했었죠. 한국은 굉장한 국가였지만 슬픈 과거를 가진 나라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어머니를 비롯한 제 외가 식구들은 평생을 일본에 살았지만 자신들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지냈어요. 밖에서 친구를 만나거나 일을 할 때는 일본말을 써도 집에 와서는 가족들과 한국말로 대화를 했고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으려 노력하셨죠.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않으려는 노력은 저를 키우면서도 계속되었어요. 어머니는 제가 옹알이를 시작했을 때부터 일본말과 함께 한국말을 가르쳐 주셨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의 명절과 한국의 명절을 모두 기념하며 자랐어요. 한국의 명절에는 한복을 입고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께 인사를 가기도 했죠. 제 이름이 유미인 것도 한국에서도 유미라는 이름이 어색하지 않게 사용된다고 해서라고 했어요. 어머니와 아버지는 제 이름을 그렇게 지으면서 제가 한국과 일본을 자유롭게 오가며 두 나라를 이어주는 다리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셨다고 했죠. 그런 부모님의 바람과 가르침 때문이었을까요? 언제부터인가 저는 비행기 승무원이 되는 것을 꿈꾸게 되었답니다. 비행기를 타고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혼혈이기 때문인지 저는 외국인을 만나는 것에도 부담이 없었고 외국어를 배우는 것에도 자신이 있었어요. 물론 승무원이 되려면 힘들고 까다로운 과정들을 거쳐야 했지만 그럴 때마다 제 어머니가 많은 도움을 주셨답니다. 먼저 승무원이 되려면 외국어를 능숙하게 하는 것이 기본이었는데 우선 저는 한국인 어머니 덕에 한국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었으니 이미 플러스 점수를 받고 시작하는 거였죠. 하지만 영어는 달랐어요. 영어는 일본어와도 한국어와도 문장의 순서와 구조가 달라서 배우기 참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기본 문법을 떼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제가 다른 일본 친구들보다 영어 실력이 쑥쑥 성장하는 게 아니겠어요? 말 그대로 일취월장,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제 영어 실력에 저조차 놀랄 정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제 영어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유미, 너는 영어 발음이 참 좋구나. 영어를 발음할 때 일본인 특유의 어색한 발음이 전혀 없어. 네 speaking 실력이 빠르게 성장하는 건 유미 너의 자연스러운 발음 때문이야. 그 순간 저는 제가 왜 영어를 잘 하게 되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건 바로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한국어를 배웠기 때문이었죠. 일본어에는 받침이 없어서 소리를 내는데 한계가 있는 반면에 한국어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소리를 표현해낼 수 있는 언어니까요. 저는 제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신 제 어머니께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꼈죠. 뿐만 아니라 저에게 한국인 피를 주셨다는 사실에도 감사했습니다. 물론 한국의 피를 가진 혼혈이라는 정체성은 일본에서 녹록치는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평범한 일본인들에 비해 키도 월등하게 컸고 학교를 다닐 때도 항상 반에서 일 등을 놓친 적이 없다 보니 늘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죠. 어릴 땐 그래서 한국 피를 가진 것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나이를 먹어가며 점점 성인이 되어가면서 이 한국인들의 피를 가진 것이 저에게 엄청난 행운이라는 것을 적어도 일본이라는 국가 안에서 체감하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걸 고스란히 체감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승무원을 준비하면서죠. 승무원은 언어 말고도 중요한 것들이 많았는데요. 승무원에게 친절한 서비스 정신도 매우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이 친절함이라는 덕목을 다룰 때 늘 제 외가 식구들을 떠올렸어요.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일본인들이 세계에서 제일 친절하다고 하지만 사실 일본인들은 친절함이라는 가면을 잘 쓸 뿐 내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본인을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도 말하죠. 앞에서는 웃는 얼굴을 보여주어도 등 뒤에서는 흉기를 숨기고 있을지도 모르는 민족이라고요. 그도 그럴 게 제가 어릴 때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중학교에 다닐 때였는데 학교를 마칠 때쯤 갑자기 제 짝꿍이 열이 나고 아프더라고요. 담임 선생님은 그 친구를 잠시 데리고 나갔다가 돌아오셨고 잠시 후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유미, 네가 사쿠라의 짝꿍이니까 책임지고 사쿠라를 집에 데려다 주렴. 다른 친구들은 말고 유미 너 혼자 해줬으면 좋겠구나. 선생님의 말씀에 뭐 친구를 돕는 일이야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근데 다른 친구 말고 혼자 해달라는 이야기에 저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마침 그 사쿠라라는 친구는 저희 집과 가까운 곳에 살았기 때문에 흔쾌히 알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사쿠라를 집에 데려다 준 뒤 다음날 등교를 해보니 사쿠라가 학교에 오지 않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사쿠라는 홍역이라는 전염성 질병에 걸렸던 것이었고 선생님은 그 사실을 알았으면서도 제게 사쿠라를 집에 데려다 주라고 시켰던 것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그날 밤부터 저 역시 열이 오르기 시작했고 꼼짝없이 일주일은 홍역으로 고생해야 했습니다. 어, 평소에는 친절한 표정으로 아이들을 배려한다는 듯한 행동을 하셨지만 이렇게 상황이 애매하거나 불리한 경우가 발생하면 다른 얼굴을 드러냈던 겁니다. 저는 선생님이 원망스러웠지만 불만을 표시할 수는 없었어요. 그에 반해 한국인인 제 외가 식구들은 겉과 속이 똑같고 언제나 정이 넘치는 사람들이라서 저는 한국인 외가 식구들을 보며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배웠답니다.
일본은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나라인데 제 외가 식구들은 지진 피해가 일어난 지역에 기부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며 실질적인 친절함을 몸소 실천하고 있어요. 언젠가 저는 외할머니께 이렇게 물어보았죠. 한국 국적을 가지고 일본에 살면서 서러운 일도 차별을 당하는 일도 많으셨을 텐데 왜 이렇게 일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세요? 그러자 외할머니는 남이 나에게 똥을 뿌린다고 나까지 똥을 뿌려서야 되겠냐고, 그저 난 인간으로 태어나 당연히 해야 할 내 도리를 다할 뿐이라고 답하셨죠. 그때 저는 친절함이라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 예쁘게 웃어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깊이 느낄 수 있는 품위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한국식 가정교육을 통해 내면을 튼튼하게 갈고 닦으며 성장했고 그 결과 승무원 교육생으로 선발되었답니다. 승무원 교육생이 되어 비행기 안에 첫 발을 딛는 순간 저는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전 세계를 비행하겠다는 제 목표가 마침내 실현되고 있는 것이었으니까요. 정말이지 믿을 수 없을 만큼 행복했답니다. 모든 것이 어색하고 아직은 서투른 것이 많았지만 그래도 제가 동경해왔던 일을 하는 것이기에 저는 힘든 줄도 모르고 교육을 받았어요. 교육을 받으며 좋았던 것 중 하나는 동기들이 생겼다는 것이었는데 그렇게 값진 경험과 소중한 동기들을 얻으며 저는 정식 승무원이 되었죠. 저는 우수한 성적으로 교육을 마쳤기에 비행기의 퍼스트 클래스를 담당하게 되었어요. 저에게는 너무나 기쁜 소식이었죠. 그리고 저는 당연히 제 일본 동기들도 이 소식을 들으면 기뻐해 줄 것이라 생각했어요. 만약 제 동기에게 좋은 일이 생겼다면 저는 진심으로 축하해 줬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것은 저만의 착각이었죠. 제가 퍼스트 클래스를 담당하게 되었다는 소문이 퍼지자 동기들은 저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너무나 가까웠던 사이였는데 지금은 마치 남을 바라보듯, 아니 꼭 원수를 바라보듯 싸늘한 시선을 보내는 동기들을 보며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죠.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들은 다 뭐였는지, 우리가 쌓아온 추억들은 다 가짜였던 것인지 저는 일본인 동기들에게 배신감이 느껴졌어요. 재미있는 것은 동기들 역시 제게 배신감을 느꼈다는 것인데 제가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대체 나에게 왜 배신감을 느끼냐고 물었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너는 반칙을 써서 퍼스트 클래스에 가게 된 거잖아. 우리 일본인 동기들은 정정당당하게 일본어만 사용했는데 너는 치사하게 한국어까지 사용했지? 그건 공평하지 못해. 게다가 한국인들은 성형을 많이 한다던데 내 얼굴이랑 가슴도 사실 다 뜯어 고친 거 아니야? 그런 가짜 실력으로 우리 일본인들의 자리를 빼앗아 가다니 역시 한국인들은 욕심 많고 치사한 민족이야. 그러니까 제 동기들이 제게 화가 난 이유는 첫째, 제가 한국인이라서 일본인인 자신들보다 언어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이 못마땅하다는 것이었고, 둘째, 한국 피가 섞인 제가 일본인들보다 예쁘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두 가지 이유 다 말도 안 되는 억지였죠. 왜냐하면 저는 외국어를 잘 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해 왔을 뿐더러 성형도 일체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일본인 동기들은 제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제서야 저는 알게 되었죠. 그들은 그저 어떻게든 트집을 잡아 저를 괴롭히고 따돌리고 싶을 뿐이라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제 일본인 동기들은 저를 따돌리기 시작했어요. 저만 빼고 단체 대화방을 만들어서 저를 욕하는 일은 기본이었고 중요한 공지를 저에게만 전해주지 않기도 했어요. 심지어 어느 날은 자기들끼리만 여행을 간 뒤 그 사진을 제게 보내기도 하더라고요. 그 사진을 본 뒤 제가 상처받기를 바란 거겠죠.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다음날 한 일본인 동기를 만나 대체 이런 사진을 내게 보낸 저희가 뭐냐고 따졌어요. 그러자 동기는 저를 비웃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유미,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우린 그냥 사진이 예쁘게 나와서 보내준 것뿐이야. 그렇게 화를 낸 저만 바보가 되었고 그렇게 괴로워하는 저를 보며 일본인 동기들은 즐거워했어요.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점점 악화되어 갔죠. 동기들은 삼삼오오 모여 떠들다가도 저만 다가가면 갑자기 입을 다물거나 제 눈치를 보며 자기들끼리 뭐라 뭐라 귓속말을 했어요. 그러면 저는 그 싸해진 분위기 속에서 피가 마르는 기분을 느껴야 했죠. 그런 일이 매일같이 반복되었어요. 그런데 이런 일이 생기면 중재를 해줘야 할 선배들이 오히려 왕따에 동조하기 시작하더군요. 제 뒷담화를 하는 것이 무슨 재미있는 놀이라도 되는 듯 일본인 승무원 선배들 역시 저를 따돌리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제가 지나가면 꼭 듣기를 바라기라도 하는 듯 이렇게 말하고는 했죠. 쟤 사실 실력도 없는데 얼굴이랑 몸매로 승무원 뽑힌 거라며? 쟤네 엄마 한국인이잖아. 열등하고 미개한 한국 핏줄이 우리 일본 항공사에 들어오려면 그런 더러운 방법을 쓰는 수밖에 없었겠지. 그런 모욕적인 말을 듣고도 승객들이 앞에 있으니 화를 낼 수도 그렇다고 울 수도 없어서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요. 얼굴로는 웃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피눈물이 흐르고 있었죠. 대체 내가 왜 이런 치욕을 당해야 하는 것인지, 내가 저들에게 무엇을 그렇게 잘못한 것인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물론 지금 생각해보면 무조건 저 일본인들이 나쁘고 상스러웠던 것인데 당시에 저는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제대로 생각할 수가 없었답니다. 매일같이 험담을 듣다 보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주눅이 들고 정말 내가 못난 사람처럼 여겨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주눅이 들수록 일본인들의 괴롭힘은 더 교묘해지고 더 악랄해졌어요. 어느 날 퍼스트 클래스에서 같이 일하는 일본인 승무원 선배가 제게 업무를 전달하더군요. 앞자리에 앉은 어떤 승객에게 뜨거운 커피를 가져다 주라는 것이었어요. 그 선배는 평소 저를 무시하며 말 한마디 걸지 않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제게 업무를 지시하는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저는 군말 없이 선배의 지시에 따랐죠. 잠시 후 뜨거운 커피를 타서 손님에게 간 저는 경악을 하게 되었어요. 아이스 커피를 가져다 달랬더니 왜 뜨거운 커피를 가져옵니까? 이 비행기는 서비스가 대체 왜 이 모양이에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얼른 제게 커피 업무를 전달한 선배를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그 선배는 저를 보며 음흉한 미소를 짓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때 저는 이게 저를 두고 꾸민 음모였다는 것을 깨달았죠. 일단 저는 승객에게 죄송하다고 다시 커피를 가져오겠다고 말씀드린 다음 선배에게 다가가 이 일에 대해 따져 물었어요. 그러자 선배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얼굴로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유미 너한테 분명히 아이스 커피를 가지고 가라고 했잖아. 네가 잘못해놓고 지금 나한테 잘못을 떠넘기는 거니? 한국인들은 거짓말을 잘하고 염치가 없다더니 네가 딱 그 짝이구나? 예, 실수를 했으면 우리 일본인들처럼 그냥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를 해. 한국인들이 그런 식이니까 우리 일본한테 안 되는 거야. 그러자 옆에 있던 일본인 승무원들이 마치 짝이라도 한 듯 깔깔거리며 제게 비웃음을 날리더군요. 그 순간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머리가 빙빙 돌 지경이었어요. 어떻게 한 무리의 사람들이 한 사람을 상대로 이렇게 무자비한 짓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제 상식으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렇게 힘이 들어도 저는 승무원을 그만둘 수는 없었어요. 제가 승무원을 그만둔다면 그건 저들에게 굴복하는 것과 같았으니까요. 무엇보다 승무원이 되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간직해온 제 소중한 꿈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력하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버틸 수밖에 없었죠. 어, 날이 갈수록 저는 지쳐갔지만 그런 저는 신경도 쓰지 않는다는 듯이 일본인 승무원들의 따돌림은 계속되었답니다. 어느 날은 출근을 했더니 제 책상에 이상한 책이 하나 놓여져 있었어요. 그 책에는 한국이 더럽고 미개하고 덜 떨어지고 끔찍한 나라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딱 보아도 한국을 철저하게 증오하는 사람이 쓴 것 같은 책이었어요. 제가 그 책을 보며 당황하고 있자 일본인 승무원들이 다가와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 선물 마음에 들어? 어제 서점에 갔더니 혐한 코너에 그 책이 있더라고. 유미 내 생각이 나서 샀어. 일본의 서점에는 혐한이라는 코너가 있는데 그 코너에는 밑도 끝도 없이 한국을 혐오하는 작가가 쓴 책들이 있어요. 그 책 안에는 한국에 대한 혐오를 불러일으키는 가짜 정보들이 가득한데 예를 들어 한국이 자발적으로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다든가, 한국은 일본을 너무 부러워해서 일본의 모든 것을 따라한다든가, 모든 한국 여자들은 성형에 미쳐 있다든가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죠. 저는 제게 이런 끔찍한 책을 선물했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따졌어요. 하나만 물어볼게. 일본이 이런 책들을 혐한이라는 코너까지 만들어서 서점에서 판매하는 게 너희들은 정상이라고 생각해? 난 아무리 생각해도 정신 나간 짓인 것 같은데? 저는 저들이 혐오를 퍼뜨리는 것에 대해 부끄러움을 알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일침을 날린 것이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기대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한국이 그럴 만한 잘못을 했으니까 일본이 이렇게 한국을 미워하는 거지. 우리 일본이 여태까지 한국을 얼마나 많이 도와줬어? 철도도 깔아주고 돈도 빌려주고. 그런데 한국인들은 고마운 줄도 모르고 매번 우리한테 사과만 하라고 하잖아? 그 멍청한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어요.
일본인 승무원들의 괴롭힘에 이제는 업무에까지 지장이 갈 정도였죠. 그렇게 저는 하루하루 말라갔고 어, 결국 부모님까지 제게 뭔가 이상이 생겼다는 것을 눈치채셨어요. 요즘 무슨 나쁜 일이라도 생겼냐며 다정하게 묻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저는 그만 눈물이 터져버렸고 끝내 부모님은 제가 일본인 승무원들에게 왕따를 당한다는 것을 알게 되셨어요. 충격을 받은 부모님은 당장 항공사를 그만두라고 하셨지만 저는 눈물을 흘리며 그럴 수 없다고 했죠. 그리고는 한참을 오열했죠. 잠시 후 퉁퉁 부은 눈을 하고 화장실 밖으로 나오자 부모님은 걱정스러운 얼굴을 하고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나는 언제나 부모님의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딸이었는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한없이 못나고 초라한 존재가 된 것만 같아서 저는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답니다. 그리고 그런 저를 보며 부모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유미, 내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것을 잘 알아. 하지만 이 세상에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때로는 그 사람들과 엮이지 않는 것이 최선일 때가 있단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알 수 없는 안도감이 들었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내면에서는 그 악랄한 일본인들로부터 격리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었던 것인지 부모님의 말씀에 깊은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마음의 결정을 내렸고 다음날 항공사에 퇴직 의사를 밝혔답니다. 처음 유니폼을 벗게 되었을 때 저는 아쉬움이 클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쨌든 제가 간절히 원했던 것을 타의에 의해 빼앗기게 된 것이니까요. 하지만 막상 퇴사를 하고 보니 아쉬움보다는 후련함이 더 크더군요. 더 이상 그 끔찍한 수군거림을 듣지 않아도 되고 모욕적인 언사를 들으며 숨이 턱 막히는 경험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에요. 사실 요즘 들어 출근을 할 때마다 손이 덜덜 떨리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었거든요. 어, 꿋꿋하게 잘 버텨왔다 생각했지만 괴롭힘을 이 년이나 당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많이 지쳤던 모양이에요. 저는 그 지옥에서 탈출한 뒤 부모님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답니다. 이 세상에서 저를 제일 많이 사랑해주는 부모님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병원에도 다니며 상담도 받자 제 상태는 빠르게 좋아졌어요. 그러자 제 마음속 깊이 잠들어 있던 꿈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하더군요. 미련한 것인지 아니면 우직한 것인지 저는 다시 비행이 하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따돌림 당하던 시절만 생각하면 용기가 나지 않았죠. 그 시절로는 절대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 고민하던 저를 보던 어머니는 제게 한국 항공사에 지원을 해보는 것을 제안하셨죠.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시작해보자고 말이에요. 그 말에 용기를 얻은 저는 한국 항공사 입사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일 년 뒤 저는 한국 항공사 승무원으로 합격하게 되었답니다. 일본 항공사에서 우수한 능력을 보이며 재직했던 경험과 일본어, 한국어, 영어 이렇게 삼 개 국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플러스가 된 결과였죠.
그렇게 저는 설렘 반 두려움 반을 안고 한국으로 향하게 되었어요. 어머니와 외가 식구들 덕에 한국에 대해 익숙하기는 했지만 실제로 한국에 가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과연 한국은 어떤 곳일지 많은 기대가 되면서도 내심 불안하기도 했어요. 일본인들에게 왕따를 당했던 기억이 저를 소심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 항공사에서 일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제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했답니다. 우선 한국 공항은 그 규모부터 시설까지 일본 공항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더군요. 병원, 호텔, 세탁소, 은행, 카페, 식당, 럭셔리한 명품점들까지 인천공항에는 그야말로 없는 게 없었어요. 게다가 공항 전체에 깔린 어마어마하게 빠른 무선 인터넷과 공항을 이용하는 승객들이 최단 거리로 최선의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최첨단 이동시설들은 압도적인 느낌을 주기까지 했어요. 일본은 아직까지 아날로그적인 시설들이 많아서 기계를 이용하기보다는 사람이 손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작업 속도가 현저하게 느리죠. 반면에 한국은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어 있어서 속도 면에서 일본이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일본에서는 한 달이 걸릴 일이 한국에서는 고작 오 분 만에 해결이 될 정도였으니까요. 또한 일본 공항에서는 제가 퍼스트 클래스에서 일할 수 있을 만큼 우수한 능력의 승무원이었는데 한국 공항의 승무원들은 거의 모든 승무원들이 제 능력을 뛰어넘을 만큼 우수하더군요. 저는 제가 이렇게 현대적인 환경에서 일하게 되었다는 것에 굉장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죠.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한국 항공사의 승무원들이 일본의 승무원들과 성격이 아주 다르다는 것이었답니다. 우선 한국 승무원들은 엄청난 경쟁력을 뚫고 입사한 만큼 프로다운 모습을 갖추고 있었어요. 한국 승무원들의 외모가 아름답고 키가 큰 것은 기본이고 승객들을 대함에 있어 서비스 정신이 투철하더라고요. 이 비행기에 타 있는 동안만큼은 승객들을 반드시 내가 책임진다. 한국 승무원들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어요. 반면에 일본 승무원들은 엄연히 직장에서 일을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사상을 가지고 있었죠. 일본에는 일명 여자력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한 여성이 얼마나 청순하고 여성스러운가를 따지는 기준이에요. 일본에서는 여자력이 높을수록 훌륭한 여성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주어진 업무를 훌륭하게 해내는 것보다 바스트 사이즈가 어떤지, 피부가 얼마나 하얗고 좋은지, 치마를 주로 입는지, 아니면 어, 바지를 주로 입는지를 가지고 여성의 가치를 판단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상을 가진 일본 승무원들과 일을 하다가 프로페셔널한 한국 승무원들과 함께 일하게 되니 저절로 사기가 오르더라고요. 그저 한국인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 뿐이었는데도 뭔가 저까지 함께 가치가 상승하는 느낌이었답니다. 또 한국 승무원 동기들은 제가 일본 출신이라고 무시하거나 따돌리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한국에 처음 온 제게 서울 구경을 시켜주었죠. 한국 동기들이 저를 데리고 간 곳은 을지로라는 곳이었어요. 이곳이 요즘 유명한 먹자골목이라기에 저는 한껏 기대가 되었죠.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한국 음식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한국의 매운 음식을 먹는 것도 자신 있었어요. 그렇게 큰 소리를 땅땅 치며 을지로에 도착했는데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음식을 마주하고 기절할 정도로 놀랐답니다. 새빨간 그 음식은 한눈에 보기에도 전혀 조리가 된 것 같아 보이지 않았어요. 게다가 그 위에 올려진 계란 노른자 역시 조리가 되지 않은 것이었죠. 제가 대체 저게 뭐냐고 묻자 동기들은 이 음식의 이름은 육회라고 알려주었어요. 저는 생선회는 많이 먹어보았지만 육회는 처음 먹어보는 것이어서 거부감이 들었어요. 게다가 육회는 너무 빨갛고 날 것이고 뭔가 너무 징그럽게 생겨서 선뜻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한국 동기들은 겉으로 보고 판단하지 말고 일단 먹어보라며 제게 육회를 자꾸 권했어요. 할 수 없이 저는 눈 딱 감고 육회를 아주 조금 집어서 입에 넣었죠. 그런데 그 순간 고소한 맛과 함께 육회가 사르르 녹아서 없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충격적인 맛에 제가 눈을 커다랗게 뜨자 한국 동기들은 그것 보라며 웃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김에 싸서 육회 전용 흑임자 소스에 찍어 먹어보라고 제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렇게 먹으니 또 다른 환상적인 맛이 나더군요. 육회의 매력에 흠뻑 빠진 저는 정신없이 젓가락을 움직여 육회를 먹었고 어느새 한 접시가 싹 사라져 버렸답니다. 이어서 저는 동기들과 막걸리와 파전을 먹으러 갔어요. 고소하고 짭조름한 육회에 이어 달큰하고 바삭한 막걸리와 파전을 먹으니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저는 신이 나서 이런 음식이라면 하루에 열 끼도 먹을 수 있겠다고 했고 그런 저를 보며 한국 동기들은 앞으로 더 많이 놀러 다니자고 해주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일본에서 괴롭힘을 당했던 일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어, 사실 나 일본 항공사에서 일할 때 한국 혼혈이라는 이유로 왕따를 당했었거든. 그런데 한국에 와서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생겨서 너무 기뻐. 어, 저는 지난 제 아픔을 한국 승무원 동기들에게 털어놓았고 동기들은 묵묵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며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저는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동기들이 생겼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좋았답니다. 어, 그렇게 다정한 한국 동기들과 함께 즐거운 한국 생활을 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게 갑작스러운 불행이 닥쳐왔답니다. 그날은 뉴욕행 비행을 하러 가는 날이었는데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구두 굽이 똑 하고 부러지더라고요. 마치 불길한 일을 예고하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일단 구두를 수습한 뒤 발을 절뚝거리며 한창 바쁘게 걸어가고 있는데 누군가 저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끔찍한 목소리는 잊고 싶어도 잊을 수 없는 것이었죠. 뒤를 돌아보자 그토록 저를 괴롭혔던 그 일본 동기들이 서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피가 차갑게 식는 기분이 들었죠. 오랜만이다, 유미. 너 한국에서 다시 승무원을 하고 있다는 소식 듣고 우리가 응원하러 왔어. 우리는 친구니까. 고맙지?
악랄하게도 일본 승무원 동기들은 저를 괴롭히기 위해 한국까지 쫓아왔던 것이었어요. 저는 그들의 악랄함과 끔찍함에 손이 바들바들 떨려왔죠. 대체 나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길래 여기까지 쫓아와서 저러는 건지 이해도 되지 않았고, 저들이 나와 같은 사람이면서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것에 재미를 느낀다는 것도 끔찍하게 여겨졌어요. 하지만 그들을 경멸하는 마음과 달리 제 몸은 불안함과 초조함에 떨려오더군요. 마치 맹수를 만난 토끼처럼 저는 식은땀이 나고 몸이 움츠러들었어요. 분하지만 저들 앞에 서면 저는 초라한 왕따에 불과했어요. 여기 어디 가까운 카페라도 들어가서 얘기나 할까? 우리가 여기까지 와줬으니까 커피는 유미 네가 사. 일본 승무원 동기들은 얼어붙은 저를 끌고 가다시피 하며 공항의 카페로 이끌었어요. 뻔뻔하게도 저에게 커피를 사라면서 말이죠. 저는 바보같이 그 무리에 섞여 걸어가며 식은땀만 흘리고 있었죠. 그러자 일본 동기들은 제게 빨리빨리 걸으라며 핀잔을 늘어놓았어요. 그렇게 으슥한 곳으로 끌려가던 순간 누군가 제 앞을 막아서더군요. 고개를 들어보니 한국 승무원 동기들이 아주 무서운 표정을 지은 채 일본 승무원들을 노려보고 있었어요. 일본 승무원들보다 월등하게 키가 큰 한국 승무원들은 일본 승무원들을 싸늘한 시선으로 내려다보며 이렇게 물었죠. 당신들 일본인 같은데 지금 우리 유미한테 뭐 하는 짓이야? 그러자 일본 승무원들은 바가야로라고 말하며 한국 승무원을 비웃었고, 그 순간 한국 승무원 동료가 그 일본 승무원의 머리채를 확 잡아당겨버렸어요. 한국인에 비해 키도 작고 몸집도 왜소한 일본 승무원은 이거 놓으라고 소리치며 버둥거리기만 할 뿐 그 소나기에서 벗어날 수 없었죠. 감히 일본인들이 한국 땅에 와서 무슨 상스러운 짓거리야? 좋게 말할 때 당장 너네 나라로 꺼져. 일본 승무원들은 자신들보다 키도 크고 얼굴도 예쁜 한국 승무원들에게 압도당해 버렸고 그 길로 꽁지가 빠지게 도망쳐 버렸답니다. 허겁지겁 정신없이 도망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어찌나 통쾌하던지요. 저는 새삼 감동을 받아 한국 승무원 동기들을 바라보았는데 동기들은 그 순간에도 제 걱정을 하더군요. 제게 혹시 어디 다친 곳은 없는지 물으며 저를 살뜰하게 챙겨주는 한국 동기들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인의 정과 의리를 느꼈답니다. 정말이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내 편을 들어주고 곁에 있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 것인지. 그때 제가 느낀 감동이 얼마나 컸는지 한국 동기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만약 제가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아마 저는 지금 이렇게 행복하지 못했겠죠. 제게 따스한 정을 느끼게 해주고 제 상처를 치유해준 한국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저는 앞으로 한국에서 승무원으로 열심히 일하며 한국에서 받은 은혜를 갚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뭐 우월하다는 것이 죄가 되겠나요? 참 못된 동기들을 만나서 고생을 많이 하셨네요. 이제라도 한국에서 한국인 동기들과 행복하게 보내고 있다니 참 다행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아키야마 유미씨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전해드리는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당신만의 여우.
유튜브가 될래요. 날씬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